이제 나카미치 3head의 녹음헤드를 세팅해 보겠습니다. 재생헤드 세팅은 테스트 테이프를 넣어가지고 그걸로 파형을 읽으면서 교정을 하는데요. 녹음헤드 세팅은 외부에서 신호를 입력해서 그걸로 테이프에 기록을 하면서 교정을 해야 됩니다. 원래 드래곤이나 ZX7, ZX9 뭐 이런 덱들은 기본 파형이 있거든요. 내장되어 있는 파형으로 보면서 할 수 있는데 그게 없는 경우가 더 많으니까 없다고 생각하고 외부에서 400Hz나 315Hz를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공테이프가 하나 필요하죠. 공테이프를 넣고 녹음을 시작하십시오. Height를 먼저 잡아야 돼요. 녹음 헤드도. 요게 height 조정 나사겠죠? 네. 요걸로 재생헤드 세팅했을 때랑 똑같이 시계 반대 방향으로 먼저 돌려보세요. 파형이 작아지는 게 보이시죠? 파형 작아지는 걸 확인하시고 시계 방향으로 다시 돌려보세요. 천천히. 천천히 돌리시면 얘가 파형이 점점 커지다가 더 이상 커지지 않는 지점이 있거든요. 그 지점이 이제 녹음헤드 height의 최적의 위치예요. 이 상태에서 계속 돌리면, 시계 방향으로 계속 돌리면 커지다가 좀 멈춰 있다가 다시 작아져요. 작아지죠. 그러니까 이제 어느 정도의 그 범위를 특정을 하셔야 돼요. 요 정도 지점이 가장 소리가 커지는 지점이구나. 그거를 특정을 하셔야 돼요. 조정이 끝났으면 요 azimuth, 녹음헤드 azimuth knob를 돌리셔서 어느 정도 정확하게 맞춰보세요. 빨간색하고 초록색 파형이 일치하는, 많이 돌려보면 이렇게 벌어지는 게 보이시죠? 네, 적당히 맞춰서 서로 일치하는 지점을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height를 한 번 더 보세요. azimuth를 돌리면 height가 약간 어긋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맞춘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두 번 정도 확인을 해보세요. 여기가 최적의 위치겠구나. 네, 그러면 azimuth도 한 번 더 보시고요. 네, 이렇게 하면 녹음헤드 height의 작업이 끝난 거예요. 이제 외부 입력 400Hz를 끄고 12.5kHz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지금 신호가 떴으면 이제 이걸로 녹음헤드 azimuth를 좀 더 정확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나카미치 3head의 녹음헤드 세팅이 끝났습니다.